현역가왕 김다현전 유진 린등 응원 부표 초강세 멤버들이 2라운드 뒤집기 한판 대결로 1라운드 최악의 부진을 딛고 귀사회생할 수 있을지 초미의 관심을 모은다. mbn 현역가왕은 2024년 7월 7일 트로트 한일전에 나갈 대한민국 대표 최정상급 여성 현역 트로트 가수 탑 7을 뽑는 트로트 국가대표 선발 서바이벌 예능이다. 지난 7회 뿐이 최고 시청률 15.2%를 기록 6주 연속 자체 최고 시청률을 경신함과 동시에 화요일 전 채널 포함 시청률 1위를 차지하는 기염을 토했다. 이와 관련 오는 16일 방송되는 현역 가왕 8회에서는 대망의 중결승전 마지막 관문인 뒤집기 한 판과 중결승전 최종 선발 멤버를 가리는 패자부활전이 펼쳐져 손에 땀을 주는 긴장감을 안긴다. 무엇보다 이번 본선 3차전은 1. 2라운드합산 결과 상위권 9명만 다음 주 준결승에 진출을 확정 짓고 나머지 하위권 9명은 박출 후보로 전락하는 룰로 삼엄한 긴장감을 드리운다. 특히 지난 본선 3차전 1라운드 한국 대결에서는 경연 전부터 강력 우승 후보로 꼽힌 김다현이 18위, 전유진이 12위, 리니 11위를 기록하는 의외의 투진을 보여 충격을 남겼다. 세 사람 모두 2라운드 뒤집기 한 판을 통해 고득점을 확보하지 못하면 준결승 진출 영부가 불투명해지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하게 되는 것. 이에 세 사람을 포함한 하위권 멤버들은 2라운드 뒤집기 한판 무대에 나서기 전 극도의 부담감을 느끼며 토할 것 같다고 컨디션 난조를 표하는가 하면 정말 자신 없다며 끊임없이 걱정을 내비쳐 안타까움을 자아낸다. 지난번 뒤집기 한 판에 등장해 고득점을 받았지만 1라운드 한국 대결에서 골등을 차지해 여전히 불안한 김다은은 물론 상대에게 큰 점수 차로 폐의 폐색이 짙은 전유진 과린까지 어떤 운명에 처하게 될지 궁금증을 끌어올린다. 또한 이득 뿐 아니라 한국 대결 초성의권 멤버들 역시 뒤집기 한 판, 무대 후 무려 다섯 개 단이나 미끄러지는 충격 결과를 낳는가 하면 전혀 없던 혹평에 눈물을 흘려 순위표를 용동치게 만든다. 중결승을 앞두고 18인 현역들 간 그야말로 뒤집기 한 판이 펼쳐진 예쁘된 상황 무려 360점이 걸린 국민 투표 결과를 붙잡아 중결승에 진출할 연역은 누구일지 긴장감을 높인다. 그런가 하면 이날 방송에서는 본선 3차전이 모두 끝난 후 방출위의 현역들을 대상으로 중결승에 극적으로 합류할 기회를 주는 패자부활전이 가동된다. 특히 방출할 후보들은 mc 신동엽이 발표한 패자부활전 룰을 듣자마자 지난번 선 2차전 당시보다 훨씬 살벌해진 룰의 경악을 금치 못했고 마스터들 역시 이게 생방송이냐 뭐냐는 탄식을 터뜨리며 현장의 분위기를 바짝 열어붙게 했다. 국민 평가단마저 잔인하다며 고개를 푹 숙인 패자부활전 룰은 어떨지 중결승에 진출할 절반의 현역은 누가 될지 결과에 귀추가 주목된다. 제작진은 중결승으로 가는 마지막 광문인 만큼 현역들이 그야말로 칼을 갈았다는 표현이 어울리는 무대를 펼쳐 연예인 마스터와 국민평가단 모두를 혼란에 빠지게 했다며 방출할 후보들 또한 패자부활전 내내 당화, 투지, 폐색 등 각양각색 리얼 반응을 보였다. 더 살벌하고 살 떨리는 마지막 다운도 역시 지켜보달라고 전했다.